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배우물다육농장입니다. 자, 9월 7일 일요일 영상입니다. 자, 오늘 일요일이네요. 벌써. 자, 9월 7일이고요. 자, 오늘 다육이들은 단품 위주로 보여드립니다. 수량이 많지 않은 아이들, 자, 예쁜 아이들, 빼놓았던 아이들 골라서 한 번씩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자, 오늘 일요일이기 때문에 택배가 없습니다. 자, 내일 출발 시켜 드릴 거고요. 저기 첫 아이부터 보여드립니다. 첫 아이는 다크 스킨이고요. 자, 다크 스킨 멋진 수형을 가지고 있는 큰 대품 보여드립니다. 자, 이렇게 생겼어요. 자, 밑에 기둥은 자, 20cm 정도 되겠어요. 거의 20cm 정도 되는 기둥 가지고 있고요. 자, 뿌리도 완전하게 잘 내렸고요. 지금 이렇게 중간중간에 보시면 꽃대들 물린 아이들도 있고 새 잎장이 나오는 아이들도 있어요. 빨갛게 나오는 자, 꽃대도 있고요. 자, 이제 자리 잡았기 때문에 이제 받아보시면 아이들 예쁜 잎장과 꽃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다크스킨. 자, 이거 이제 24만원짜리 20만원에 드리는 아이고요. 좀 부담이 되시면 좌측에 아이 하셔도 돼요. 이거는 16,000원씩에 드리는 아이입니다. 똑같이 다크스킨으로 자, 이거 드리는 아이고요. 자, 이렇게 소자 대자 두 개를 적어 놓겠습니다. 자, 소자는 16,000원, 대자는 20만원 이렇게 적어 놓겠습니다. 자, 위에 보셔도 위에도 20cm 정도 충분히 되고요. 수형이 너무 멋집니다. 정말 굉장히 기둥도 굵고요. 이렇게. 자, 이거 하나 있습니다. 하나. 자, 이렇게 생긴 다크스킨 너무 멋지죠. 자, 이 기둥도 이제 완전히 뿌리 다 자리 잡아서 아주 굉장히 건강하게 잘 크는 다크스킨이고요. 자, 이거 두 번째 아이 금토이 금이죠. 금토이. 자, 금토이 금도 다 마감됐고요. 제가 세 개가 지금 있어요. 세 개. 16,000원씩 해드리는 금토이 금. 자, 이것도 귀해요. 금토이 금도. 흑토이, 적토이, 뭐 백토이 뭐 이렇게 있잖아요. 그리고 그 중에서도 금토이 금입니다. 이거 금. 금토이 금. 자, 16,000원씩 해드리는 금토이 금이고요. 자, 이거는 3개 남았기 때문에 자, 세 분께 이거 드리도록 하고요. 자, 금토이 금 보여드렸습니다. 자, 굉장히 좋아요. 크기도 요런 아이들도요. 자, 금토이 금이고요. 16,000원 드리도록 합니다. 자, 이거는 구간목단이었죠. 자, 아주 귀한 품종이고요. 자, 오래됐습니다. 이거는 10, 한 4, 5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자, 굉장히 아주 묵둥이고요. 자, 이런 아이들은 시중에서 구할 수가 없어요. 거의. 자, 이렇게 생긴 아이들은 보지 못하셨을 거예요. 좀 작은 아이는 좀 보셨을지 모르겠지만 그런 대품들은 굉장히 힘듭니다. 아주. 자, 오래된 묵둥이고요. 자, 이렇게 됐습니다. 자, 꽃도 예쁘게 피고요. 자, 이렇게 중간중간에 꽃 피었던 자리도 있고요. 꽃이 굉장히 많이 핍니다. 한번 피면은. 자, 이렇게 생겼고요.
자, 이거는 좀 씨가 수정이 되었을지도 모르겠어요. 혹시 씨앗이 받아보시는 분 수정됐으면 받아가지고 씨앗을 한번 심어 보셔도 되겠어요. 그리고 중간중간에 검게 생기는 아이들은 수정이 된 아이들도 있더라고요. 보니까 구간목단. 자, 이거는 가격은 제가 별도로 알려드릴 거예요. 굉장히 가격이 아주 굉장히 무거운 아이고요. 가격도 이런 아이들은 또 시중에 없기 때문에 자, 한번 키워보실 만 합니다. 구간목단, 귀간목단, 구간목단. 자, 이거는요, 가격은 제가 별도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배삼의 무초였죠. 자, 배삼의 무초도 사이즈가 굉장히 좋고요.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얼굴 많은 쌩얼 위주로 되어 있는 배삼의 무초. 자, 이거 한 몸 자연군생으로 지금 되어 있고요. 16,000원에 드리도록 합니다. 자, 이것도 16cm 크기 충분히 되고요. 얼굴이 풍성한 배삼의 무초입니다. 자, 이것도 전에 24,000원짜리 드렸던 사이즈보다 작지가 않아요. 크면 크지. 굉장히 좋습니다. 배삼의 무초. 16,000원 드리도록 하고요. 자, 이거는 엘리제 철화죠. 엘리자 철화. 자, 엘리자 철화도 사이즈가 굉장히 큰 사이즈고요. 16,000원 드리는 엘리자 철화입니다. 자, 이것도 15cm 크기고요. 잘생겼어요. 아주 굉장히 멋있어요. 밥도 많고요. 자, 엘리제 철화. 자, 이거는 16,000원에 이 아이 드리도록 합니다. 자, 16,000원 드리는 엘리자 철화고요. 자, 엘리자 철화 보여드렸고요. 자, 이번에 멋진 아이 보여드립니다. 자, 이거는 후레뉴 대품 한몸 군생입니다. 자, 한몸 자연군생으로 되어 있는 후레뉴. 자, 멋지게 생긴 자, 후레뉴 보여드리고요. 자, 이렇게. 자, 사이즈가 엄청 큰 사이즈예요. 자, 이거 아주 멋지게 생겼고요. 완벽하게 생겼어요, 정말. 자, 이렇게 후레뉴. 자, 얼굴 많은 군생이고요. 자, 이거는 4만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4만원. 자, 이것도 크기는 25cm 크기 되겠고요. 자, 후레뉴 4만원 요거 예쁜 아이 챙겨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피뉴 금이었죠. 자, 오피뉴 금 얼굴 많은 아이들로 자, 이런 아이들 드릴 거고요. 2만원에 드리는 오피뉴 금입니다. 자, 오피뉴 금 얼굴 많죠. 자, 이건 빨갛게 아주 진하게 빨갛게 물이 드는 자, 오피뉴 금이고요. 자, 2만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얼굴 많은 군생으로 자, 2만원씩에 드리도록 하고요. 자, 이거는 자, 렐레나 철화였죠. 렐레나. 자, 렐레나 철화는 저 원래 오피뉴가 나온 그 품종이에요. 자, 여기에서 오피뉴 금이 나온 거거든요. 자, 빨갛게 물이 들어요. 자, 렐레나 철화는 굉장히 구하기가 좀 힘들어요. 저렇게 생긴 아이들이 없기 때문에. 자, 렐레나 철화는 자, 이거 24,000원에 드리도록 하고요. 철화가 흔하지 않아요. 절대 흔하지 않습니다. 이거 렐레나 철화는 24,000원에 이거 드리도록 합니다. 자, 16cm 크기 되겠고요.
자, 렐레나 철화 24,000원 요거 예쁜 아이 챙겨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건 인더스트리아였죠. 자, 인더스트리아. 자, 이것도 예쁘게 물이 들어있고요. 가격이 너무 저렴해졌습니다. 자, 이거는 8,000원씩 해드립니다. 8,000원. 자, 이것도 아주 명품의 창으로 되어 있었고요. 자, 이거는 인더스트리아, 이거는 8,000원씩에 여러분들께 드리도록 합니다. 8,000원입니다. 자, 현재 사이즈는 15cm 크기 가까이 되겠고요. 자, 인더스트리아. 자, 8,000원 드립니다. 자, 요즘에 이제 분갈이도 뭐 더워서 못했지 뭐 여름이라고 분갈이 안 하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더워서 이제 못 하셨지, 이제 날씨가 좀 시원해지면서 분갈이도 하기 굉장히 좋을 거예요. 분갈이 하시고 아이들 물 고픈 아이들은 물 충분히 주셔도 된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인더스트리아 보여드렸고요. 자, 이번에는 자, 블루리아입니다. 자, 블루리아 군생이고요. 요거는 또 큰 사이즈입니다. 자, 16,000원씩 해드리는 사이즈고요. 자, 일단 요거 얼굴들이 제법 많은 아이들이고요. 현재 크기는 11cm 정도 되는 크기 가지고 있고요. 자, 이렇게 얼굴이 좋습니다. 자, 블루리아는 시간이 가면 갈수록 가격이 더 올라간다는 말씀 드립니다. 얼굴이 늘면 가격이 더 올라요. 자, 16,000원씩의 블루리아 이거 드리도록 하고요. 자, 2만원짜리 사이즈입니다. 16,000원 드릴 거고요. 자, 이거는 퍼플 아멜리였죠. 자, 퍼플 아멜리. 자, 2만원 드리는 군생이고요. 자, 퍼플 아멜리는 신품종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자, 거의 20cm 정도 되는 크기 가지고 있고요. 멋진 군생입니다. 자, 얼굴 2두에 보통 만원씩 해요. 자, 가격 굉장히 좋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2만원에 이거 7두짜리 드리겠습니다. 퍼플 아멜리. 자, 2만원 드리도록 하고요. 자, 이거는 뽀빠이였죠. 뽀빠이. 자, 립살리스 뽀빠이. 이것도 예쁘게 피고요. 자, 멋진 아이입니다. 립살리스 뽀빠이는 3,000원씩 해드리도록 합니다. 3,000원. 자, 이것도 물을 들면 빨갛게 전체적으로 들어요. 너무 예쁘게 물이 들거든요. 살짝 보이는 것 같아요, 물 드는 게. 자, 이거는 뽀빠이. 자, 3,000원씩에 드리도록 합니다. 3,000원. 자, 요거는 리치아이 금이었죠. 자, 리치아이 금입니다. 리치아이 금 두 개가 드릴 수 있고요. 24,000원짜리 리치아이 금이거든요. 16,000원씩 해드립니다. 16,000원. 자, 사이즈가 작아서 그런 게 아니고 사이즈가 엄청 좋아요. 얼굴 보시면 굉장히 많잖아요, 얼굴이. 자, 이것도 19cm 정도 되겠고요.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얼굴이 풍성하게 생겼고요. 건강하게 잘 크는 자, 리치아이 금 두 개는요 16,000원씩 이거 드렸습니다. 16,000원. 둘 중에 어느 거 하셔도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자, 이건 안 고르셔도 될 것 같아요. 굉장히 좋습니다. 리치아이 금 16,000원에 드리도록 하고요. 자, 유화독존 요거 하나가 지금 남아 있습니다. 저 현재 하나가 남아 있고요. 16,000원에 드리는 유화독존.
아, 명품 창 중에 또 이것도 하나고요. 유화 독존은 굉장히 키우기도 수월하고요. 아주 예쁘게 물이 들기 때문에 인기가 좋은 아이입니다. 자, 이렇게 빨갛게 전체적으로 물이 드는 아이입니다. 자, 유화 독존 16,000원 드리도록 합니다. 자, 16,000원 드린 유화 독존이고요. 자, 그리고 귀한 아이 하나 더 보여드립니다. 상아철화고요. 상아. 자, 상아철화 이렇게 생긴 아이들 보신 분 계신가요? 정말 자, 완벽하게 철화가 엮여 있고요. 자, 이렇게 보통 요거 반 크기의 철화가 엉성하게 된 아이도요, 10만원, 11만원 그래요. 굉장히 사이즈가 작은 아이도 가격대가 많이 나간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아, 굉장히 잘 크고 있고요. 따글따글 잘 붙여졌어요. 완전히 따글이에요. 자, 이렇게 생겼고요. 자, 이런 거 가지고 계신 분 많지 않을걸요, 아마 상아철화. 자, 이렇게 생얼도 잘 달려서 아주 예쁘고요. 자, 이런 건 사실 저희들 가지고 여러분들께 판매하고 싶은 생각이 사실은 없어요. 이런 아이들은 굉장히 귀하고, 자, 멋진 아이기 때문에. 자, 그런데 저희는 또 이런 거 다 여러분들께 저렴한 가격에 드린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가격이 너무 저렴하거든요. 이거 10만원 드리면요. 자, 20cm 크기에. 자, 상아철화고요. 상아. 자, 이렇게 생겼어요. 자, 상아철화 이거 10만원 요거 한 분께 드리도록 하고요. 자, 이거는 레드 장미철화입니다. 자, 레드 장미철화. 자, 사이즈가 굉장히 커졌고요. 자, 이것도 15cm 크기 되겠습니다. 이거 레드 장미철화는 4만원 드립니다. 4만원. 자, 이거 뭐 반만원 크기도 4만원씩 여러분들 드렸던 그런 아이고요. 자, 크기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4만원 드리는 레드 장미 철화 요거 보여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요거는 사랑목 은행목이에요. 사랑목 은행목. 자, 14,000원씩 해드리는 아이고요. 14,000원. 자, 이거는 아주 굉장히 이것도 키우기 수월합니다. 자, 목대는 자, 이런 식으로 생겨 있고요. 수량은 많지 않고 지금 3개가 있습니다. 3개. 자, 굉장히 예쁜 아이들 다 랜덤으로 드렸기 때문에, 자, 이것도 끝에 아주 굉장히 좋은 아이들 지금 남아서 보여드립니다. 자, 이렇게 생겼어요. 사랑목 은행목. 자, 이거는 14,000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4,000원에 드리도록 하고요. 자, 이번에는 자, 이거 개마옥입니다. 자, 개마옥 얼굴 보세요. 자, 얼굴이 아주 굉장히 풍성하고요. 자, 이거는 화분은 사실 요거 이렇게 너무 작은데 지금 껴 있어요. 굉장히 얼굴 요거 기둥 하나에 자구 달린 아이들 보통 10,000원대에서 12,000원 했을 거예요. 자, 기둥 보시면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렇게 큰 기둥으로 10개 이상 충분히 가지고 있어요. 굉장히 큰 사이즈 아이고요. 자, 이것도 큰 분에 심어가지고 한번 붙여보세요. 너무 멋지겠어요. 자, 3만원 드립니다. 3만원. 자, 개마옥 풍성한 아이 3만원에 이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너무 풍성하고요. 굉장히 좋습니다. 아주. 자, 이렇게.
자, 굉장히 좋은 아이. 자, 이거는 3만원에 개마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자, 마그미 맘마 보여드리고요. 자, 이것도 자, 이렇게 예쁘게 생긴 아이들이고요. 자, 가시가 찔리질 않아요. 이건 가시가 없어요. 자, 가시가 있는 듯 하지만 가시가 찌르는 가시가 아니고요. 솜 모양으로 이렇게 생겨 있어요. 자, 마그미 맘마. 자, 꽃도 예쁘게 피면서 자, 이렇게 멋진 모습 볼 수 있는 선인장이고요. 16,000원 드리도록 합니다. 16,000원. 자, 사이즈는 10cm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마그미 맘마. 자, 그럼 16,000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16,000원 드리는 마그미 맘마고요. 자, 이거 화목단 큰 사이즈 하나 보여드릴까요? 화목단. 자, 앞에서 보여드렸던 구간목단하고 차원이 완전 다른 아이들이죠. 자, 이런 아이들은 좀 커도 가격은 그 아이에 비해서 가격은 좀 저렴해요. 자, 이거 6만원 드리는 아이고요. 6만원. 자, 이것도 꽃이 아주 너무 예쁘게 피는 아이고요. 자, 이거는 14cm 크기 가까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13에서 14cm. 자, 이거는 화목단이고요. 6만원 드립니다. 6만원에 자, 화목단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사진 아이 드리도록 할게요. 너무 예쁘게 생겼죠? 자, 멋집니다. 아주. 자, 화목단이고요. 자, 이거는 백섬 선인장입니다. 백섬. 자, 백섬도 꽃이 제가 우측에 꽃 모양 보여드릴게요. 꽃이 너무 예쁘게 피거든요. 이것도. 자, 뽀송뽀송합니다. 아주 이렇게 만져도요. 굉장히 뽀송뽀송하고요. 아주 멋지게 크는 백섬 선인장. 자, 이것도 가시가 아주 굉장히 부드러운 가시로 되어 있고요. 크기가 굉장히 큽니다. 이거 사이즈별로 가격대가 차이가 나거든요. 이건 16,000원 드리는 사이즈입니다. 현재 거의 20cm 크기 되는 크기예요. 너무 멋집니다. 이렇게 커야 꽃이 많이 봐요. 이렇게 큰 아이가 이제 꽃을 보게 되면 꽃 중간중간에 많이 나오기 때문에 많은 꽃을 볼 수 있어요. 백섬. 자, 이거는 16,000원 드리도록 하고요. 자, 16,000원 드리는 백섬입니다. 자, 이거 삼각목단입니다. 자, 삼각목단. 자, 이거는 사이즈가 조금 큰 사이즈고요. 자, 3만원 드릴게요. 3만원. 자, 이거는 3만원 드리는 백섬, 아니, 자, 삼각목단입니다. 자, 이거 크기 보시고요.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이 삼각목단은 자, 42,000원짜리입니다. 42,000원짜리 3만원씩에 이거 드리도록 하고요. 자, 삼각목단 3만원 드리도록 합니다. 자, 현재 크기도 이거는 8, 9cm 정도, 그 정도 되겠습니다. 자, 삼각목단 3만원 드리는 아이입니다. 이번에는 전동금입니다. 자, 전동금도 굉장히 좋고요. 자, 이렇게 잘생긴 전동금 군생 만원씩 해드리고요. 만원. 자, 전동금 군생은 사이즈도요. 자, 14cm 정도 되겠습니다. 전동금 만원씩 드리는 전동금이고요. 자, 오늘 용비선인장 보여드립니다. 자, 용비선인장 요거는 14,000원씩 드렸거든요, 사실. 근데 오늘 저렴하게 또 가격 조정해서 다시 드릴게요. 자, 이거는 12,000원씩 해드립니다. 12,000원. 자, 용비선인장도 자, 이렇게 멋지게 생겼거든요. 자, 돌기들이 아주 너무 예뻐요.
자, 이렇게 생긴 용비선인장은 12,000원씩에 오늘 이거 드리도록 하고요. 자, 이것도 꽃은 제가 우측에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이것도 꽃은 피는 아이고요. 꽃이 예뻐요. 자, 용비선인장 크기는 자 20cm 정도 되겠고요. 굵기도 좋고요. 자, 보세요. 자, 용비선인장 12,000원씩에 이거 드리도록 합니다. 자, 이거는 오베사였죠. 자, 오베사. 자, 오베사도 자, 이것도 6,000원씩 해드리는 자, 오베사 군생들. 자, 얼굴이 굉장히 많은 자, 이런 아이들로 한번 챙겨 드려 보겠습니다. 자, 오베사 6,000원씩에 요거 드리도록 합니다. 6,000원. 오베사는 6,000원에 이거 드리도록 하고요. 자, 이거 펜타 드럼금이었죠. 자, 펜타 드럼금. 자, 펜타 드럼금은 8,000원씩 해드리는 자, 예쁜 아이들이고요. 8,000원 드립니다. 자, 이렇게 생겼고요. 자, 펜타 드럼금은 8,000원씩 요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8,000원입니다. 자, 이거는 고사운금이었죠. 고사운금 6,000원씩 해드리고요. 6,000원. 자, 고사운금 애두짜리는 6,000원씩 해드리는 아이고 사이즈가 제법 큰 사이즈들로 이렇게 드리겠습니다. 자, 13cm 이상 되는 크기 가지고 있고요. 6,000원입니다. 6,000원. 자, 이번에는 자, 이거 파이브스타입니다. 자, 파이브스타. 자, 파이브스타도 이제 물이 들면 아주 노랗게 아주 예쁘게 물이 드는 아이거든요. 자, 뭐 너무 멋지게 생겼습니다. 크기 좋고요. 자, 파이브스타 밑에는 이제 목대들 생긴 아이들이고요. 자, 굵기 좋고요. 크기 좋습니다. 자, 이렇게 생긴 아이들. 자, 14,000원씩 해드리는 파이브스타 군생이고요. 사이즈가 굉장히 커요. 이거 작은 사이즈가 아닙니다. 자, 줄자 한번 보시고요. 잠깐만. 자, 20cm 크기 되죠. 이렇게 20cm 거의 되는 파이브스타 14,000원씩 해드리도록 합니다. 자, 파이브스타는 14,000원씩 해고 예쁜 아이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자, 이거는 소인제 복륜금입니다. 자, 소인제 복륜금이고요. 자, 요런 복륜금들 요즘에 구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정말. 자, 요런 아이들 많이 못 보십니다. 요새. 아주 귀한 아이가 돼버렸고요. 자, 소인제 복륜금은 자, 요런 아이들 16,000원씩 해드릴 겁니다. 16,000원. 자, 복륜금 자체는 자, 금이 크지가 않아도 가격대들이 조금 나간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현재 크기는 11cm 정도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 정도 크기예요. 자, 소인제 복륜금은 16,000원씩에 드리도록 하고요. 수량이 많지가 않아요, 아이들. 자, 이거 소인제 복륜금입니다. 16,000원 드립니다. 이번에는 자, 문가드니스 금이고요. 자, 문가드니스 금도 완전 따글따글이에요. 이거 연약하게 커가지고 작은 아이가 아니고요. 잘 굳혀진 문가드니스 금입니다. 16,000원 드릴 거고요. 일단 5두 이상으로 드리겠습니다. 자, 그 16,000원에 드리는 문가드니스 금은 13cm 크기 충분히 되겠습니다. 자, 문가드니스 금. 자, 이거는 16,000원씩에 드리도록 합니다. 16,000원이고요.
자, 이번에는 자, 공작새입니다. 자, 공작새도 저희들 오랫동안 또 키워서 묵등이에요. 목대가 아주 튼실한 아이들이고요. 자, 이렇게 생긴 아이들. 자, 공작새 5,000원씩에 드립니다. 공작새 금. 자, 공작새 금은 5,000원씩에 이거 드리도록 하고요. 자, 예쁘게 크고 있습니다. 공작새 금. 자, 5,000원씩 해드리도록 하고요. 자, 이거는 연두장미금이었죠. 연두장미금. 자, 이렇게 자구들 달아서 자구 하나씩 다 달려있는 아이들이고요. 연두장미금은 10,000원 드리는 사이즈입니다. 자, 13cm 크기 되겠고요. 자, 크기 좋은 연두장미금 10,000원씩 드립니다. 자, 10,000원 드리는 연두장미금이고요. 자, 이거 보라카이거든요. 보라카이. 자, 보라카이도 자, 이거는 군생이고요. 5두짜리입니다. 8,000원 드립니다. 8,000원. 자, 이것도 하나가 있어서 보여드리는 아이고요. 보라카이는 8,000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자, 시추엔시스입니다. 자, 시추엔시스. 자, 입장도 널찍하고요. 아주 이렇게 각 잡히는 모습하고요. 멋진 모습 보여주는 시추엔시스. 자, 이거는 8,000원씩 해드립니다. 8,000원. 자, 시추엔시스 8,000원 드리는 아이고요. 자, 11cm 크기 되겠습니다. 자, 시추엔시스 8,000원이고요. 자, 이렇게 생긴 아이들이고요. 자, 이거는 배반의 장미입니다. 자, 배반의 장미. 자, 배반의 장미도 보통 뭐 3두짜리 그렇거든요. 일단 4두로 골라 드릴 거예요. 4두로. 자, 이렇게 생긴 아이들 8,000원씩 해드리는 배반의 장미고요. 자, 배반의 장미는 8,000원씩 해고 예쁜 아이들 챙겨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크기도요. 자, 12cm 크기 되겠습니다. 배반의 장미. 자, 8,000원씩 해 드립니다. 자, 이번에는 자, 로스코프 금 보여드립니다. 자, 로스코프 금. 자, 이렇게 생긴 아이고요. 16,000원씩 해드립니다. 16,000원. 자, 요런 아이들. 자, 굉장히 좋아요. 크기도 좋고요. 로스코프 금은 16,000원씩에 자, 예쁜 아이들 챙겨드리도록 하고요. 자, 크기도 자, 굉장히 커요. 15cm 정도 충분히 되겠습니다. 자, 로스코프 금이고요. 16,000원 드리도록 합니다. 자, 그리고 오늘 앨리스 이거 자연군생 보여드릴게요. 자, 앨리스 자연군생 커팅이 아니고요. 자연으로 이렇게 크기는 굉장히 힘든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자, 앨리스. 자, 24,000원에 드리는 앨리스 자연군생이고요. 자, 앨리스 자연군생은 자, 현재 크기가 17cm 크기 되겠습니다. 자, 앨리스 자연군생 24,000원입니다. 자, 이번에는 제이드스타 금이고요. 자, 제이드스타 금 얼굴이 7두 이상 되는 것 같아요. 굉장히 얼굴이 많아요. 자, 이렇게 생긴 아이들. 자, 제이드스타 금 군생은 12,000원씩 해드리는 자, 예쁜 아이들이고요. 일단 5두짜리도 있고 뭐 그래요. 근데 일단 7두 이상으로 제가 먼저 드릴 겁니다. 자, 이렇게 생긴 아이들 굉장히 많아요. 둘, 넷, 여섯, 일곱. 자, 7두 정도 되겠습니다. 자, 이런 아이들. 자, 제이드스타금은 12,000원씩 해 드리도록 하고요. 12,000원입니다.
자, 이번에는 자, 블랙 캐시미어 철화고요. 자, 블랙 캐시미어 철화. 자, 이렇게 통판으로 되어 있는 아이들입니다. 자, 이렇게 생겼고요. 자, 블랙 캐시미어 철화는 12,000원씩에 드리는, 자, 크기 좋고 멋지게 생긴 아이 블랙 캐시미어 철화입니다. 자, 현재 크기도 17cm에서 20cm 정도 됩니다. 크기가. 자, 블랙 캐시미어 철화 12,000원씩에 드립니다. 자, 블랙 캐시미어 철화는 12,000원씩에 이거 예쁜 아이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자, 블랙 사바스입니다. 자, 블랙 사바스 2만원대 아이들이거든요, 원래. 자, 이거 오늘 12,000원씩에 블랙 사바스 드리도록 하고요. 자, 블랙 사바스는 굳혀지면 너무 예쁜 거 여러분들 잘 아실 거고요. 가격대가 좀 나가는 거 아실 거예요. 자, 오늘 12,000원씩에 블랙 사바스 드리도록 하고요. 자, 현재 사이즈는 거의 17cm, 16cm 이상 충분히 되겠네요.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크기 좋은 블랙 사바스 12,000원씩에 오늘 드립니다. 12,000원씩에 드리는 자, 블랙 사바스고요. 자, 이번에는 자, 이거 핑크 튤립이고요. 핑크 튤립. 자, 이것도 명품입니다. 핑크 튤립. 자, 16,000원 드리는 핑크 튤립이고요. 자, 3두짜리 기준에서 핑크 튤립 드리겠습니다. 자, 이것도요. 물이 예쁘게 들어요. 이거 20cm 크기 가까이 되는 크기 가지고 있고요. 핑크 튤립입니다. 자, 3두 기준에서 16,000원 드립니다. 자, 그리고 이건 크레용이었죠. 자, 크레용도 자, 이렇게 멋지게 키워놨습니다. 정말 저희들 여름에 이렇게 잘 키워놨어요. 자, 조금 있으면 이제 물이 들기 시작하면서 아주 예쁜 모습 보여주는 그런 아이들이고요. 지금 잘 컸어요. 굉장히 아주 올바르게 아주 굉장히 잘 컸고, 이렇게 건강하게 잘 컸습니다. 16,000원씩에 요거 크레용 군생 드립니다. 크레용. 자, 크레용은 16,000원씩에 드릴 거예요. 자, 이번에는 탑핑크 보여드릴게요. 탑핑크. 자, 탑핑크 군생이고요. 자, 이렇게 얼굴 요거는 빼고요. 자, 이렇게 얼굴 많은 거 드립니다. 자, 요런 아이들. 자, 가격은 똑같이 12,000원씩에 드릴 거고요. 자, 잘생겼어요. 탑핑크. 자, 탑핑크는 자, 이거 12,000원씩에 드리는 군생이고요. 자, 이렇게 생긴 아이들. 자, 크기 한번 보실까요? 크기도 자, 14cm 정도 되겠습니다. 탑핑크 12,000원 이거 드리도록 하고요. 자, 오늘 영상 마지막 부분에 자, 온슬로우 철화 하나 올려드립니다. 자, 온슬로우 철화. 자, 온슬로우 철화도 이렇게 잘 굳혀져서 굉장히 잘 컸고요. 자, 이거는 3만원 드립니다. 3만원. 자, 크기도 굉장히 잘 컸고요. 생얼도 이렇게 달려 있어서 예쁜 온슬로우 철화. 자, 3만원 드립니다. 자, 온슬로우 철화도 자, 멋지게 지금 크고 있습니다. 자, 크기, 현재 크기도 자, 20cm 충분히 됩니다. 자, 온슬로우 철화 요거 3만원 요거 드리면서 자, 영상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감사드리고요. 자, 행복한 휴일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